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대한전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 쉽지 않은 시장이었고, 실제로 주가들, 주가, 그리고 시장 다 <clears throat> 밀려 내려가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왜 빠졌는지는 텔레그램 혹은 영상을 통해서 한두 번 말씀드린 게 아니고, 지금 그거 어차피 알아봤자 이미 시장에 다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쫄지 말자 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럴 때일수록 내 종목에 대해서 더 집중하고, 그리고 내 기업이 진짜 좋은 기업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에 포커스를 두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부분도 한 번 더 복습 차원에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도 많이 또 힘 얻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12,000원을 깼어요. 일단 12,000원을 깼고, 수급을 보시면 이틀 연속 강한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예. 근데 연기금도 팔고, 이거 지금 뭐라 그래야 되죠? 일관성이 지금 굉장히 좀 결여돼 있죠. 예, 왜냐면은 어차피 이 안에서 수렴 현상을 만들어 줘야 돼요. 어차피 이 안에서 수렴 현상을 만들어 주고 그런 다음에 방향성을 잡아줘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12,000원을 깼습니다만 오늘 금요일 시장이고 양시장 전반적으로 2% 가까이 내려가는 시장이었기 때문에 뭐다? 예, 막판의 하락, 예, 막판 오후장 들어서서 나온 하락은요, 예, 여러분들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12,000원을 깼네, 예, 12,000원을 깼고 추세가 깨졌네가 아니라 오늘은 금요일이고 어차피 밀려 내려갈 수밖에 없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아, 이게 시장 영향에 의해서 밀려 내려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차피 나오는 얘기는 에너지 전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결국 그 에너지를 실어 나르는 길, 즉 전력망 인프라에 대한 얘기는 상대적으로 조용한 게 사실이에요. 근데 그 전력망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에너지원이 있어도 소용이 없겠죠? 네. 당연히 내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전달을 못해. 말짱 꽝이죠, 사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조용히 그 인프라의 핵심 기술을 구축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대한전선이죠. 예, 대한전선이 최근에 이 몇 년 사이에 정말 의미 있는 변화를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데, 첫 번째는 수주 규모였다. 그죠? 2023년 신규 수주가 1.8조 원인데 작년에 3.7조 원. 예, 수주 잔고 역시 역대 최고 수준인 2.8조 원을 넘겼습니다. 예, 2.8조 원을 넘겼고, 이게 더 중요한 거는 단순히 물량이 아니라 단순한 우리나라에서 내수 기반이 아니라 싱가포르, 스웨덴, 또 어디? 대만, 유럽, 미국, 글로벌 메이저 프로젝트의 중심으로 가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해외 수주 비용이 높아질수록 마진율이 높아진다라는 걸 의미를 하니까 해외로 나아갈수록 대한전선은 무조건 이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품 포트폴리오의 변화가 좀 이루어지고 있다. 일반적으로 이제 산업용 전선 비중이 높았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흐름에 맞게 초고압 해저 케이블 비중이 엄청 빨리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는 진입장벽이 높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소수업체 중심으로 좀 과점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 제대로 진입을 하면 마진을 굉장히 많이 남겨 먹을 수 있는 구조다. 그래서 제가 항상은 아니지만 뭐 말씀드렸었죠? 유럽의 그 처음 스타트를 끊었을 때 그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전선은 당진의 해저 케이블 전용 공장 2개를 순차적으로 짓고 있고, 이게 완공되는 시점에서는 생산 능력이 몇 배? 5배 이상 확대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해상풍력 프로젝트, 두 번째는 제가 입이 닳도록 말씀드리고 있는 글로벌 HVDC 시장까지도 겨냥을 하고 있다라는 점. 대한전선이 어쨌든 간에 후발주자로서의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기술력까지 증명하게 된다면 뭐 지금보다는 양보다는 질적으로도 바뀔 수 있는 그런 또 과도기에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오늘이야 뭐 12,000원 깨고 오늘 뭐 시장이 안 좋아서 뭐가 밀려 내려가고 뭐 예? 그러고 있습니다만, 그렇게까지 우리가 생각할 정도로 아 이거 최악인가? 그렇게까지는 생각 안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시장일수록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진짜 괜찮은 종목이 맞는 건지 노이즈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야 내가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한 뭐가 생겨요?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참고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이번 주에 좀 쉽지 않은 또 시장이었죠. 여러분들 쉽지 않은 시장이었고, 많이 밀려 내려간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항상 이럴 때 뭐라 말씀드리죠? 거짓말이 아니라 이런 시장일수록 결국 정신 똑바로 차리고 좋은 종목 사두면 됩니다. 어차피 증시가 밀려 내려가면 또 다시 올라가는 게 증시예요. 예. 상승할 때 추격 매수해서 고점에 물리고 하락할 때 무섭다고 손절하고 계속 이것만 반복하다가는 그냥 계좌 박살나는 거는 순식간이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 말이 100% 정답은 아니겠습니다만 경험상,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뭐다? 올라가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올라가는 게 주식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떨어졌기 때문에 상승을 기다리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까지 이벤트 마감입니다. 어차피 상호관세 얘기 나오고 공매도 시행되면 외국인들은 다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밀려 내려가 있는 시점에서 외국인들의 매수세를 기다리는 그런 투자를 하시면 된다. 종목이야 저희가 세팅은 다 해놨고 여러분들 편하게 오셔서 매매만 해주시면 되고, 저 이벤트 혜택은 저희가 또 공식 텔레그램을 통해서 올려두니까 꼭 확인하셔가지고 혜택 좋은데 많이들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종목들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